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 작가입니다. 오늘 노지 소개를 하나 할 생각입니다. 여기는 그 일명 함평의 앵두공원이라는 곳인데, 예전에 많은 분들이 찾았다가 현재 재정비를 하고 다시 오픈을 한 전남 함평에 있는 노지입니다. 일단 전남 함평군 나산면 삼축리 154-1번을 치고 여기로 오셔야 됩니다. 오실 때 저는 카카오 내비를 치고 왔는데, 예, 저기 보시면 좀 현재 반대편에 있는 곳을 안내를 해줬습니다. 근데 거기로 가시지 마시고 나산교를 지나서 이쪽 길로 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길이 예전에는 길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지금은 정비를 해서 생각보다 좋습니다. 참고로 광주 현재 제가 거주하고 있는 선흥지구는 25분 정도 걸렸고, 상무지구에서는 한 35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입구 쪽에서 바라보면 이런 식으로 사이트가 크게 세 가지가 구분이 됩니다. 이쪽에는 이제 파쇄석처럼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목요일이죠. 목요일이고 날씨는 현재 안 좋은 우중충한 상태인데 텐트가 지금 아직도 많이 쳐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는 지금 현재 장박 텐트 같아요. 장박 텐트, 예, 이런 것들은 다 없애버려야죠. 한 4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길을 따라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쪽에 강이 있어서 혹시나 뭐 제가 잘 모르겠는데 민물낚시 하시는 분들은 물고기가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를 것 같은 저의 생각입니다. 파쇄석 같은 자리를 지나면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잔디밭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그 주차장 우리 바닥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잔디 같은 게 있어서 팩도 들어가고 이렇게 텐트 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참고로 저는 솔로 캠핑이다 보니까 뭐 많이 내놓지 않았어요. <laughs> 간촐하게 있다가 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은 많이 있는데 흙탕물입니다. 흙탕물. 여기 보니까 지도를 검색해 보니까 무슨 강인지는 모르겠어요, 잘. 예. 그리고 아까 내비상에는 저기 반대편 쪽으로, 예, 카카오 내비는 알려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나산교를 지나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쪽은 보면은 우리 흔히 보이는 솔밭 사이트, 예, 처럼 생겼는데 그늘이 많이 있어서 좋아할 것 같습니다. 다리를 이런 식으로 건너서 솔밭 사이트.
여기는 캠핑카 분들보다는 차박이나 텐트 치시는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부지는 넓지 않고 일단 뭐 그늘이 있어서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이 지금 평일 목요일인데 비가 와요. 비가 오는데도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장박, 예, 장박은 아니죠. 알박기. <laughs> 알박기 하시는 분들이 한 두 통 정도? 텐트 두 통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나마 좀 많이 알박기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 그늘에 있는 사이트를 이렇게 지나게 되면 이렇게, 이거 뭐예요? <laughs> 이런 또 부대시설까지 있네요. 부대시설은 이따 좀 나중에 제가 다시 알려줄 건데, 농구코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족구장 같아요. 족구장. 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족구도 하고. 그리고 여기, 사이트가 하나 더 있네요. 아까 그 주차장 같은 사이트가 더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엄청 넓은데요. 근데 아마 이 지금 여기 족구하는 이 자리 같은 경우도 텐트를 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주말에는. 이런 말 하기 뭐하는데 무슨 궁전을 지어놨네. 아우, 궁전. 저 뭐니 진짜. 알맞게 당장 가서 찢어버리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지금 보면은 네 번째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 여긴 또 보시면 저쪽에는 지금 이 앞에는 그늘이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타프 없으신 분들이나 그늘 필요하신 분들 저기도 나들이 같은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더 가볼까요? 혹시 뭐가 있을까? 제 생각에는 뭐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여기가 왜 앵두공원인지 알겠다. 무슨 표지판이 있어가지고 표지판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앵두공원이라는 표지판인데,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공원 같은 게 나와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 또 다섯 번째 캠핑 사이트 잔디밭 사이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는 잔디밭이 있어서 캠핑을 하지 않는다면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입구가 지금 보이지 않아요. <laughs> 입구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차량 진입이 힘들다는 거. 그러면 일단 캠핑을 일단은 하기는 할 수 있지만 짐은 또 날라야 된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일단 잔디밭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와, 아이들 이랑 같이 공놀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좋습니다.
아쉽게도 여기가 아마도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 곳 같은데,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차량 진입은 안 된다. 차량 진입은 되지 않아도 이렇게 좋은 잔디가 있으니까 뭐 텐트로 피칭 하시는 분들은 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주차가 좀 곤란해요. 여기가 보니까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차량 한 대가 지나갈 수 있는 도로라, 하긴 또 여기에 주차해 놓고 이쪽에 가서 텐트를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자체는 지금 텐트를 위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놀이를 위한 공간이지 않을까 일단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부대 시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멀리서 봤을 때는 일단 화장실 있고 개수대 있었는데, 개수대 있으면 또 어마어마한 거죠. 화장실은 또 깨끗할지 또 안 깨끗할지 이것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대 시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이트 설치했던 주차장 사이트와 그리고 나무 그늘 사이트, 중간에 있는 게 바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한번 살펴보면 외관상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름 자체는 원래 정식 명칭은 좀 나산강변 나들이 공원으로 되어 있나 봅니다. 화장실에 사람 없는 건 제가 확인했고요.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되어 있고, 막 엄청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좋다. 그리고 대변도 하나 정도 있다. 화장실에 나오시면 이렇게 개수대가 보입니다. 개수대 수족지가 무려 5개. 물은 아주 잘 나오고요. 그리고 뭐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일단 정자가 일단 3개 정도 있는 게, 이게 아마도 지금 아들이 공원이잖아요. 지금 뭐 캠핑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공간은 아니고, 여기 주말에 오시면 정자에서 이렇게 고기 구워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텐트 및 캠핑카 장박 금지라는 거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장박은 하지 말고, 뭐 하루나 이틀 정도만 하고 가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네, 이렇게 지금 함평에 있는 앵두공원에 와봤습니다. 일단 거리는 광주에서 너무너무 가깝고, 그리고 화장실에 개수대까지 있고 체육시설까지 있으면서 공간도 너무 넓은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는 주말에는 정말 미어 터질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데요. 네, 다음에는 더 좋은 노지 캠핑 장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주세요. 아!